잠언 십삼 장 삼 절. 입을 지키는 자는 그 생명을 보존하나 입술을 크게 벌리는 자에게는 멸망이 오느니라. 좋은 말. 좋은 예언의 말은 나를 살리고 남도 살립니다. 좋은 말을 하려면 마음밭이 좋아야 합니다. 나의 마음밭에 쓴 뿌리를 제거하고 말씀의 씨앗을 심어봅니다. 좋은 말은 주님의 말씀의 깊은 묵상에서 나옵니다. 묵상은 주님과 대화의 시간이기에 주님의 음성이 들립니다. 오늘 하루의 삶도 하나님의 음성으로 충만하길 기도합니다.